안녕하세요. 유범준입니다. 오늘은 화물운송론 계산문제 보겔추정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이 보겔추정법은 무조건 출제가 되고요. 북서 코너법과 같이 출제되는데 요새 좀 출제 패턴이 보겔추정법과 북서 코너법을 동시에 구해서 뭐 차이를 구하라든가 굉장히 응용 문제가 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응용 문제에 대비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그 보겔추정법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앞에 자료가 보이실 겁니다. 먼저 물류관리사 화물운송론 보겔추정법인데요. 보겔추정법은 여타 다른 것처럼 북서 코너법의 좌측부터 시작한다던가 최소비용법의 가장 적은 숫자부터 시작한다던가라는 룰이 있는 반면에 이 보겔추정법은 이 자체만의 룰이 있습니다. 보실게요. 첫 번째, 기회 비용을 먼저 구한다. 이게 먼저 첫 룰입니다. 룰. 기회 비용이라는 건요, 가장 작은 숫자 둘의 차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 라인에서 가장 작은 숫자는 5와 6이 되죠. 5와 6이 되는데 이 5와 6의 차이가 뭐죠? 차이가 1. 이렇게 적어주시는 거예요. 이 라인은요, 가장 작은 숫자는 10과 12입니다. 요거의 차이는 뭐죠? 2. 여기서 가장 작은 숫자의 차이는 뭐죠? 9와 3이죠. 그 차이는 6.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8과 3의 차이 5, 5와 9의 차이 4, 6과 10의 차이 4. 이렇게 해서 먼저 기회비용을 구해준다가 첫 번째 룰. 두 번째 룰 볼게요. 그렇게 구한 기회비용 중에서 가장 큰 기회비용부터 수요 공급을 수요 그리고 공급을 맞춘다. 요겁니다. 가장 큰 수요 공급. 예.
바로 시작하실게요. 문제 봅니다. 바로 문제 봅니다. 지금 현재 근데 참고로 기회비용은요, 수요와 공급이 있을 때마다 다시 한 번 더 구해줘야 되는 겁니다. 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기회비용 가장 큰 거 5와 6 중에 6이죠. 6부터 스타트. 볼게요. 실질적으로 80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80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요 라인에서요. 근데 어디로 가야 돼요? 3으로 가야 돼요? 9로 가야 돼요? 10으로 가야 돼요? 당연히 요거는 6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요건 이제 3으로 가야 됩니다. 왜냐? 3, 9, 10인데 가장 작은 숫자부터 가는 겁니다. 예, 바로 보시면은 80에서 갔는데 잘 보시면은 지금 받을 수 있는 건 150인데 줄 수 있는 건 80입니다. 예, 그래서 곱하기 80. 잘 보시면은 이미 여기에 80을 모두 다 주었기 때문에 80을 모두 다 주었기 때문에 더 이상 이곳과 이곳에 줄 수 있는 게 없는 겁니다. 더 이상 줄 수 있는 게 없는 겁니다. 여기 폐쇄. 예, 여기는 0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 70. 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제가 이렇게 한번 공급과 수요가 이루어지면은 그때마다 기회비용을 다시 계산해 주셔야 됩니다. 잘 보세요. 지금 9와 10이 없어졌기 때문에 5, 10, 여기는 뭐가 되는 거죠? 4가 아니라 그렇죠. 기회비용이 5가 되는 거고요. 12에서 6, 기회비용이 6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이미 한 번 끝났으니까 이 두 개의 기회비용 차이 뭐죠? 7. 네. 뭐 얘 기회비용은 이제 의미가 아예 없는 거죠. 그냥 아예 없는 거죠. 나머지는 뭐 건드린 적도 없이 그냥 그대로 있는 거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기회비용이 가장 큰 게 어디세요? 7이요. 7. 7인데 아시겠지만 7에서 70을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도대체 120에서 주는 걸 받을지 80에서 주는 걸 받을지 둘 중에 어디에 70을 맞춰야 되는지 몰라요. 근데 앞서 보셨겠지만 3, 9, 10 가장 작은 숫자 기준입니다. 이 둘 중에 작은 숫자 어디죠? 8이죠? 70이 글로 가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70 완전히 온전히 끝났으니까 더 이상 받고 싶어도 받을 게 없죠? 여기도 폐쇄. 그리고 7도 사라집니다. 이제 얘 남아있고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시겠지만 기회비용 다시 한 번 더 계산해 주셔야죠. 참고로 여기는 지금 70을 줬으니까 몇이 남는 거예요? 70이니까 50이 남겠네요. 50.
네, 아시겠지만 가장 이 기회비용 여기 다시 산출할 게 없어요. 다시 해도 1이죠. 네, 다시 해도 1이죠. 똑같이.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보시면 애초부터 이것은 여기도 그냥 똑같이 그대로 또 2가 되는 겁니다. 예. 그럼 이제 1, 2, 나머지는 뭐 치웠고 여기 6 할 차례가 그냥 6이요. 여기 이제 하겠습니다. 가장 큰 수 6이니까요. 근데 6과 12 중에 어디를 선택해야 돼? 당연히 작은 숫자를 선택해야 되죠. 6입니다. 곱하기 50, 0, 폐쇄. 더 이상 할 거 없으니까 X, 여기도 60이니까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건 60인데 50을 줬어요. 여기 10 남죠. 10. 네. 기회비용 다시 한 번 더 산출해야 되는데, 예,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기회비용이 역시나 남아있는 게 뭐냐면은 얘가 12, 기회비용 여기 12가 되는 거고요. 남아있는 거 그대로 가져가신다면 여기 그대로 6이에요. 6. 그대로 6이고요. 여기는 변동 없으니까 여전히 사라졌으니까 기회비용이 뭐가 됐죠? 5고요. 여기. 그 다음 보시면 이제 어디로 가시냐면은 기회비용이 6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남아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10 받을 수 있습니다. 곱하기 10. 여기는 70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한 거의 막바지에 이르러 가면은 사실 뭐 기회비용의 의미가 없어요. 왜냐, 남아있는 숫자를 딱 왁구로 맞춰보면은 딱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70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디 70 남아있죠? 또 아까처럼 눈치 빠르신 분들은 요 70, 지금 여기 10 준 겁니다. 10 쓰니까 사라지고요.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의미 없고요. 10 줬으니까 70 남는 거고요. 근데 지금 남아있는 거 여기 70 남아있죠. 그러니까 좀 눈썰미 있으신 분 대본에 딱 와꾸 맞네? 그래서 그 곱하기 70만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정리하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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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야, 근데 이거를 실제 시험에서 정말 재빠르게 풀 수가 있을까요? 연습밖에 답이 없습니다. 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바로 해볼게요. 네. 첫 번째 8 곱하기 70, 세 번째 총 계산입니다. 이제 보시면은 8 곱하기 70, 두 번째 보시면요 6 곱하기 50, 세 번째 보시면은 이제 10 곱하기 70.
네 번째 보실게요. 12 곱하기 10, 마지막 이제 3 곱하기 80입니다. 야, 저도 이거 하면서 헷갈려. 그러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도 미리 풀어놨지만 8 곱하기 70에 이제 6 곱하기 50 맞고요. 10 곱하기 70, 그 다음에 이제 6 곱하기 50 했고요. 10 곱하기 70 했고요. 12 곱하기 10, 그 다음에 이제 3 곱하기 80 했고, 8 곱하기 70 맞고, 10 곱하기 70 맞고, 6 곱하기 50 맞고, 12 곱하기 10. 아유, 딱 맞네요. 제가 미리 풀어온 대로 잘 풀었습니다. 아, 근데 실제 시험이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 순간적으로 한 번이라도 기회비용을 했던 걸 다시 계산하지 않으면 또 이게 순서가 뒤바뀔 수도 있는데, 요거 그대로 계산 때리니까, 미리 계산 때려오니까 몇 나오죠? 1920이 나옵니다. 정답은 1920 끝! 이렇게 해서 보겔추정법을 풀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요. 지금까지 이제 푼 화물운송론 계산 문제에서는 가장 복잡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가장 시간을 많이 끄는 문제인데 공교롭게도 이거를 출제를 해요. 심지어 매번 출제가 되는 굉장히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물류관리사 시험이 늘 1년에 한 번 있고 지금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여러분들 이 문제만큼 저도 개인적으로는 계산 문제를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실질적으로 여기 이제 화물운송론에 나오는 계산 문제는 제가 봤을 때는 절대 패스하지 마세요. 무조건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또 이런 강의를 준비한 거고요. 네, 여러분 지금까지 보겔추정법 한 번 더 꼼꼼히 챙겨주시고요. 저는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